어떻게 이렇게 했을까? 대단한 것 같아. 난놈이네, 난놈. 아, 드럼 연주자가 물론 엄청 잘했는데요. 저는 지금 그 마스터링 엔지니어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. 이 마스터링 엔지니어라는 건 뭐 하는 사람이냐면은 우리가 앨범 같은 거 낼 때 가수들이 노래하고 앞에 연주자들 연주하고 그럴 때 그리고 이제 녹음을 해가지고 좋은 소리가 담길 수 있도록 기술적으로 녹음을 하는 사람, 이 사람은 레코딩 엔지니어라 그러잖아요. 그리고 나중에 영화 맨 마지막에 편집해가지고 최종 과정 만드는 것처럼 요 소리들을 다 배치하고 칼라 만들어주고 해가지고 최종 사운드를 딱 만든 사람이 믹싱 엔지니어예요. 근데 여기까지는 아마추어 중에서도 음악 좀 듣는다 하면 다들 알고 있는 상식인데 여기 이제 마스터링 엔지니어라는 사람이 한 명 더 있어요. 이건 뭐 하는 사람이냐면 마지막에 우리가 듣는 CD처럼 이제 two 채널로 왼쪽 오른쪽으로 다 정리된 걸 가지고 그걸 가지고 마지막에 영화로 치면 뭐 색 보정 내지는 뭐 이런 전체적인 색깔을 잡아주는 사람인데 생각보다 그 영향력이 굉장히 커요. 그래서 믹싱 못한 것도 잘하게 이렇게 나오는 수도 있고. 그런데 이 사람들이 하는 일 중에 리마스터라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핸드릭스 음악을 요즘 사운드에 좀 맞게, 옛날 사운드는 이제 너무 거리가 멀어가지고 듣기가 좀 힘드니까 조금 이제 만지작 만지작해서 음악 자체는 좋은 거니까 소리만 이렇게 조금 조정해주면 요즘 사람들도 듣기 아주 좋아할걸 이러면서 이제 만들어주는 건데 옛날 그 멍멍했던 드럼 소리가 쿵팍 쿵팍 이렇게 바뀌었어요. 이거는 정말 선천적으로 타고나야 하는 직업인데. 마왕, 내 직업은 말이야. 나는 청주에 사는 20대 후반의 남자, 9월 말